실외로 다 몇 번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예.
그렇군요. 내가 또 방송을 안 해.
<laughs> 됐습니다.
네.
손이 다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트레일러 사용법은 따로 한번 교육을 한번 받으시는 게.
예. 예. 카라반 및 트레일러를 견인하기 위한 목적도 있겠지만 다양한 액세서리, 뭐 자전거, 거치대, 뭐 이런 것 등 다양한 응용을 하기 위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And we go out and let it go. And we go out and let it flow. We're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And we go out and let it go. And we go out and let it flow. We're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사실 지금 영상은 이거를 뭐 장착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 제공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어찌 하다 보니까 우리 전문가 분들께서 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살짝 엿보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됐네요. 자, 이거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쉼터 코리아에 왔더니 이제 한쪽에서 대표님 작업을 시장님하고 함께 해주시고요. 이쪽에 아주 따뜻한 이 배지가라고 그러는 게 난로가 있네요. 그죠? 정말 따뜻하네요. 연료가 나무 태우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따뜻하네요. 대표님 여기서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이쪽으로 온 지는 2년 됐고요.
2년 정도요? 그럼 그 전에 다른 데서 3년 정도 하셨고요.
예, 이쪽으로 됐고 다른 데서 한 3년 정도 했고, 예, 그리고 정비는 99년부터 했으니까 예, 오래 했습니다.
아이고, 99년도면은 와, 그렇구나.
예.
제가 사회 초년일 때부터 정비를 하셨군요. <laughs> 아, 드디어 견인봉이 올라갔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십시오. 예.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걸 떼야 되는 거죠, 이게. 예.
요거는 다시 결합이, 예.
아, 다시 결합이 되는 겁니까? 아.
이제 3분의 1 작업이 된 겁니다.
3분의 1 정도요? 와, 그래도요. 3분의 1은 굉장히 빠른데요. 일부 장소에서 리프트 그리고 전문 그 장비 그런 것들이 없으면 가급적이면 다이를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전문 업체에 의뢰를 하셔서 하는 거에 추천을 해드립니다. 정신건강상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구성품들을 이렇게 탈거를 해놨습니다. 뭔가 이제 랜드로버의 구성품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겸사겸사 오랜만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스펀지로 되어 있어서 이 안에 그 스페어 타이어 같은 게 들어 있고요. 여기 이제 저도 몰랐습니다. 있었네요. 저도 몰랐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실수를 한번 해서 이 등을 한번 깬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갈아야지 갈아야지 하다가 못 갈고 결국 이렇게 놔뒀네요. <laughs> 스티커로 제가 처리를 해놨어요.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요. 수건도 하나 있었고요. 그 시크릿 도어, 그 커버, 시크릿 커버죠. 이것도 이제 갖고 있었고요, 제가. 아, 이게 그거구나. 맨 밑에 엉덩이 그 커버. 자, 어저께 비가 와서, 네, 요거는 이제 저기죠. 그 출고될 때 그 바코드에 관한 그런 테이프였고, 자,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었네요. 범퍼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걸 맨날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다가 탈거하는 거 보니까 느낌이 새롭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자녀분이 있으셔서 이게 아이들 책상과 의자도 귀엽게 있고요. 난로 정말 따뜻하다. 저도 이제 작업실 한켠에 이런 난로가 딱 놓고 겨울을 났으면 좋겠네요. 불 좀 쬐세요. 어때요? 따뜻하죠? 대표님, 그 임팩트 작업하신 건 감으로 그냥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기준치가 설정이 되어 있나요, 저게?
네, 설정이 돼 있고요.
예, 예.
많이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있고요. 예, 이렇게 작업하고 마지막에 이제 손으로 다시 한번 조이고 있습니다.
예, 예. 손으로. 아, 그래서 자꾸 이렇게 또 하시는 거구나.
아, 예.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전기는 지금 요 blink 순정 견인, 예, 모듈이 들어갈 거고요.
예, 제가 가져온 거. 예. 예, 예, 예.
요게 이거 말고선도 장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이렇게 전기 재료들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예, 근데 요런 거는 국내에서 생산하는 제품이고, 저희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거는 요거 같은 거는 이제 해외에서 5만 개 이상씩 만들어내는 그거는, 예, EU 인증을 받은 이제 모듈을 저희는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와, 그렇습니까? 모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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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예, 예.
Tow bar kit라고 써있네요. URW. 아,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저 순정 모듈을 쓰다 보면은 그 견인 모드가 활성화가 될 겁니다.
예, 예.
그러면서 그렇습니다.
계기판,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요 전용 모듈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거는 안 되는 건가요? 그 활성화가?
사용해도 되긴 한데 요 제품이 훨씬, 훨씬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요거를 사용해 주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예, 예. 그런 거죠? 그래도 대표님이 요것도 보여주신 이유는 요것도 무방하다는 말씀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가격 부분은 좀 싸겠네요.
가격은 좀 저렴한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많이 차이 나네요, 그게.
한 10에서 15만 원 정도 차이 날 겁니다.
그래도 꽤 나네요.
예, 예.
그렇군요. 이게 이제부터가 이제 신중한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요거 잘못하면 좀 화재가 나는 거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죠, 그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속 범퍼는 탈거를 했고요. 견인봉에 구성되어 있는 프레임 범퍼는요, 기존 범퍼보다 더 튼튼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후면 충돌 사고가 났을 때 기존 범퍼보다 더 튼튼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Then we go out and let it go. Then we go out and let it flow. We're trying hard to let
대표님 혹시 운동하셨습니까?
운동은 어렸을 때 다 하셨나요?
아니, 저기 카메라를 보니까 <laughs> 어깨가 굉장하신 것 같아서.
<laughs> 살이 많이 쪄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 평범한 그 어깨는 아니신 것 같은데요. <laughs> 배선 매립이 보통 힘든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요거는 그래도 일체형으로 나오니까 좀 쉬운 편인데,
예.
이 이제 국산 제품으로 쓴다든지 아니면은 저 유리변신을 한다 그러면은 작업 시간이 좀 많이.
아, 예. 피복 벗기고 다시 연결해야 그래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쪽에서 시간을 짧게 하는 분들이 이제 스카치라고 이제 불리는데, 그래서 그 찝는 타입, 그 타입으로 쓰면은 이제 시간은 빨리 가는데 나중에 이제 거기서 이제 배선이 끊어진다든지 그런 문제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일일이 납땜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연결하고 납땜을 또 하신다고.
예.
거기서 시간이 좀 많이.
실장님하고 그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 하루에 몇 대 정도 가능할까요, 이게? 예, 예.
작업은 열심히 하면은 한 6대, 7대까지 가능한데, 작업은 하루에 오전에 오후에 이렇게 해서 2개 이렇게 잡고 있어요.
어우, 야, 그래요? 어우. 그렇군요.
예, 저 깔끔하게 해드리고 하기 위해 때문에.
아. 그러니까 오전, 오후 이렇게 해서 4대 정도가 딱 좋을 것 더면 힘들 것 같아요.
예, 2대. 저희는 이제 2대 내지 3대 작업하고 있습니다.
예. 그죠, 그죠.
예.
제가 봐도 보통 작업이 아니라, 예. 커팅까지 다 해주셨고요. 그죠?
팀장님 뒷모습만 계속 출연하시는데요. <laughs>
대표님, 카바는 마지막 아닌가요? 최종? 그죠?
이카바?
예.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입니다.
3시간 안 걸리는데.
그러게요. 3시간 안 걸려주셨는데?
전기 작업이 빨리 끝났어요.
아, 그래서 그럼 전기가 아까 그 국산 그걸로 하면은 1시간 더 추가될 수 있겠네요.
네. 전기 작업도 1시간 반. 변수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변수.
그죠, 그죠. 아, 말씀대로 전기 장치가 관건이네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아무 변수 없이 작업이 바로 되는데, 가끔 가다 보면은 이제 볼트 산이 뭉그러진다든지 뭐 이 부품이 이종 사항이 가끔 가다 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작업 시간이 좀 delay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군요.
작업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작업은 다 되신 거고, 예, 테스트.
이제 테스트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저희가 오늘 세차도 안 하고 왔는데 <laughs> 죄송하기도 하네요. 아, 열쇠는 실장님이 끊어주셨습니다. 예. 실장님, 이게 열쇠로 뺐다 꼈다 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죠?
예.
예. 꼼꼼한 검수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아, 대표님, 그 테스트하는 거군요.
저희가 테스트하는 제품이 따로 있긴 있는데, 그거보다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게
예, 예. 아, 좋은데요? 그렇군요. 방향지시등, 그죠?
AS 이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오히려 테스트가 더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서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아, 오, 어우.
깜빡이 동시에 들어와요.
예.
반대쪽.
왼쪽, 오른쪽. 이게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그리고 리듬, 예, 그렇기 때문에 테스트를 또 해봐야 돼요.
<laughs> 그죠? 예.
그리고 후진, 예, 예.
후진.
자, 전기는 이제 테스트 끝났고요. 다시 한번 사용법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배선을 잘못하게 되면은 당황스러운 상황에도 연출될 것 같습니다. 일부 작업 공정을 공개할 수는 없었지만 작업 공정의 핵심, 팩트는 장기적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고장 발생률을 줄이기 위해서 매우 꼼꼼한 작업 공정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분리형 연결 장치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평상시에는 가급적이면 이 상태로 다니시는 게 좋고요.
분리형. 아. 예, 예, 예.
자, 사용하실 때는 요 자꾸성 빼셔서, 예, 빼고 요게 항상 여기 빨간 색깔이 나와야 돼요.
양쪽을 눌러서 빼고, 예, 빨간 거. 아.
그 상태에서 내려치듯이.
아우, 그러면 이제 초록으로 바뀌네요.
그러면은 체결이 끝난 겁니다.
한 번만 제가 해보겠습니다.
예. 네, 빼는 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예, 예.
뺄 때는 이 녹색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을 거예요.
예, 예.
이 상태에서 눌러주세요.
아, 눌러야 되는군요.
예, 잡을 때는 이렇게 눌러서 딱 소리가 나는 상태에서 한 번 더 돌려주세요.
아, 누르고, 제끼고, 예. 아, 한 번 더.
그리고 45도 위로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빠집니다.
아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빨간불 확인해 주시고요.
예, 확인하고, 그리고, 아, 그렇군요.
밑으로 딱 내려치세요.
뺄 때는, 그래서 한 번, 아, 아니구나.
예. 눌러서 눌러서 딱 소리 나서 한 번 더 돌려주세요.
눌러서 한 번 더 당겨서, 한 번 더. 아, 그렇군요.
돌리고 다시
그렇군요. 연습이 필요한데요, 이거?
한 두세 번만 해보시면 가능.
예. 그렇구나. 와.
예, 간혹 가다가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
예, 예, 예.
체결할 때 이렇게 빨간불로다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체결을 잘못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이럴 때는 아무리 체결을 해도 체결이 안 됩니다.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럴 때는 눌러서 다시 빨간 거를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체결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빨간색으로 만들어주고. 예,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안 되면은 진짜 어설프게 들어갔다가는 또 큰일 나잖아요.
엄청 중요합니다. 예. 잘못하다 이게 실외로다 몇 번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체결이 됐지만 손으로 흔들어서 항상 확인을 해주시고요.
아, 아. 확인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전기 소켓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예, 예,
자, 13핀 체결하는 부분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나와 있어요.
예.
요 홈과 요거의 한 직각이 된 상태에서 요게 이런 식으로 180도가 되면은 체결이 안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홈이 나와 있는 거 직각 맞추시고 여기 홈이 있습니다.
아.
바로
예, 서로 홈을 확인하고
넣으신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돌리는군요.
예, 그러면은 체결이 끝난 겁니다.
아, 어.
이렇게 해서 뺄 때는 반대로 돌리시면 자연적으로 빠집니다.
역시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여기에 이제 홈을 확인을 하고,
이쪽으로 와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럴까요? 자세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놓고, 이건 항상 이제 이거 스프링이 좋네요, 이게.
예.
예. 여기 홈을 확인하고 90도 확인하고,
90도 확인하시고 막아서
야, 이게 잘 확인해야겠구나.
하고 빠지면 돌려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하려고 그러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또 방송을 안 해.
<laughs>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네요. 아하.
90도 잠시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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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네요. 아, 이렇게 해서 제끼고. 오케이.
예.
예, 끝이네요.
간단하죠?
예, 어렵진 않네요.
예.
뺄 때는 돌리면은, 예, 자연적으로 빠지고, 홈과 요거를 또 확인해야겠네요.
뺄 때는 돌리면 자연적으로 빠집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요거는 저 카라반이라든지 그런 13핀용이고요.
예, 예.
또 반대로 7핀.
13핀. 아, 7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트 트레일러라든지 카고 트레일러들 있습니다.
7핀은, 예, 예. 그렇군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13핀으로다가 이렇게, 예.
13핀을. 13핀이 이게 저기 LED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LED는 이제 D 트레일러의 전구고, 예.
그죠? 그런 거 요거는 이제 핀은 의미가 없죠.
요거는 이제 핀 소켓이고, 요거는 이제 자전거 캐리어 그런 거 사용할 때도 있고, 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그렇군요. 아. 아.
예, 유럽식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예. 아. 대표님, 이런 거는 그냥 요거 저기 장식은 아니고 의미가 있죠, 이게.
쓰시다 보면은 여기 이물질이 묻게 됩니다. 예, 이 상태로다가 넣게 되면은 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지저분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캡을 덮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물질 때문에 이게 있는 거군요.
예, 그거하고 이제 또 카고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그리스를 발라서 사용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예, 예, 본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가.
예, 예.
예, 그런 거는 그리스가 묻지 않게 해서 이렇게 캡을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고요. 예.
이건 근데, 예, 도망갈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상태면은 도난 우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그래서 누구든지 빼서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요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잠궈야 되는. 아, 예.
그래서 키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눌리지를 않아요.
예, 예. 그러네요. 아,
그래서 이제 도난에 이거 이제 반대로 쓰실 때는 이렇게 눌리기 때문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반대로 살짝만 해서,
왜 하나는 혹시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차에다 항상 보관해 주시고, 하나는 이제 그냥 쓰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차에다 하나는, 예, 예, 예. 아,
그리고 빼서 항상 캡은 막아주시고요.
그래서 이걸로 캡으로 막고,
막아주시고 요거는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요거는 요게 이게 올라가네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아까 이 공간을 확보하느라 그렇게 고생을 하신 거예요, 사실.
예, 맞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저 기성품에는 제품이 여기 들어있지가 않아요. 몰딩이.
예, 그죠, 그죠. 이거 대표님 해주신 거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손이 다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저희 제품을 구매를 해놓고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냥 고압 세차할 때 그냥 물 뿌려도 상관없겠죠. 예, 부식 같은 거 방지되는 게 되니까, 그죠?
상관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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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습니다.
이게 이렇게 도망가진 않겠죠, 대표님?
빠지진 않습니다. 아직까지.
그러네요.
혹시 이게 만약에 빠진다 싶고 걱정되신 경우는 요거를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가능합니다.
예, 예. 아, 예.
이렇게.
그리고 이거 빠져도 인터넷에서 얼마든지 판매하니까 또, 그죠?
예, 예, 소모품으로 다 다 부품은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예. 이 정도가 이제 대표님이 기본적인 저한테 교육을 좀 시켜주신 겁니다. 그죠?
예, 요게 이거고 트레일러는 연결할 때 업체에서 제대로 가르쳐주는 업체도 있지만 기본 사항도 모르고 이제 가르쳐주는 출고하는 업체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거는 그래서 트레일러 사용법은 따로 한번 교육을 한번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따로 교육을 저희가 또 영상을 또 준비하겠습니다.
예.
Tell me really what you want, tell me what you need. Like, watch out, watch out, what you need. Believe none of what you hear, I what you see. Wasting your time, thinking you killing it, blood that ain't fine. Need to watch yours, cause you know I watch mine. Thinking you made it, cause you got a line. You talking gas, but you're wasting my time. And I'm sick of hearing that you're making these moves. Sick of seeing that you're flexing these jewels. What you need, are you making the rules? Who you be?
아, 대표님 이게 그러면은 그냥 가르쳐 주신 대로 제가 우리 대표님 저한테 전달해 주신 매뉴얼대로 제가 하긴 하겠지만, 만약에 그 전기 같은 게 제가 이제 부주의로 좀 고장 나거나 그러면 다 AS 되는 거 아니에요?
AS는 가능하고요.
예, 예, 예.
제일 중요한 게 장착을 하실 때 커플러 먼저 체결을 해놓고 제일 나중에 이제 전기 소켓을 체결을 해야 되는데, 전기 소켓을 먼저 체결해버리면 커플러가 체결하다 틀어지는 경우 전기 소켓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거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제일 먼저 커플러 체결하고 제일 나중에 소켓을 체결하시고요.
체결하고,
분리할 때는 반대로 전기 소켓을 제일 먼저 분리하시고 나중에 이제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하고, 예. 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죠, 대표님? 그래서 많이 보셨으니까 경험담으로 말씀해 주신 거고요.
예.
여러분, 그것도 다 공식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예.
예, 겉으로 보기에 다니는 차들도 그렇고 하는 거 되게 쉽게 보이는데 아니니까 이것도 새로운 문화니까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특별한 사항은 없겠죠?
다른 특별한 사람 이제 커플러에 따라서 그리스를 발라야 되는 커플러냐 아니냐 그거 꼭 염두에서 그리스, 구리스 뭐 구리스 뭐 그렇게 많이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아, 구리스인가요? 그리스죠, 그리스. 그죠, 그죠, 그죠. 예, 여기다 이제 발라서 해야 되는 트레일러가 있고, 예, 그 트레일러의 차이겠죠, 그거는?
예, 그리스. 예, 예, 바르지 말아야 되는 안전 트레일러보다 다 틀립니다. 그게.
아, 그죠, 그죠.
예, 그거하고 볼 사이즈.
예, 예, 예.
예, 유럽식 기준 같은 경우는 50mm로 돼 있는데 보트 트레일러라든지 미국식은 2인치 이상 되는 트레일러 있으니까 그거 항상 주의해서 써주시고, 저거는 볼 사이즈가 안 맞습니다.
아, 예. 저런 건 좀 가벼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저거? 아, 그렇군요.
예, 실내로 요번에 저쪽에 하나 저희 들어온 거인데 볼 사이즈가 안 맞아서 이탈이 돼서 들어온 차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러면 그거는 막 유격이 있는 그런 것도 확인을 해야겠군요.
유격이 있습니다. 볼이 저거는 크고 볼이 큰 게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50mm 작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꼭 써주셔야 됩니다.
예. 50mm. 아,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게 이제 나중에 볼만도 바꿔서 또 할 수 있겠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유럽식 차에 맞춰서 나온 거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유럽식은. 그러면 카라반이든 뭐 아랍을, 예.
유럽식 카라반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미국식 트레일러들 실내로 그런 거는 이제 맞춰서 쓰기가 좀 힘드실 겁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이제 하중 같은 것도 많이 잘 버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해외에서 들어올 때는 이제 한 뭐 2톤, 3톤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나오긴 한데 국내에서는 인증나는 게 차량 무게 80%까지밖에 성인이 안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예, 예. 80%까지. 차량 무게 80%인데 그래도 많이 되죠.
예, 그래서 예, 가급적이면은 차량 무게보다 가벼운 트레일러를 끌어주시는 게 안전에 좋습니다.
또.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한 2.5톤까지는 공식적으로 되나? 2톤 미만이 딱, 네, 그죠?
예, 그 정도는 가능합니다. 예. <laughs>
예, 예. 대표님, 일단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네.
제가 작업 과정을 지켜보니까 요것만 하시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견인장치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또 이제 엔진 오일도 지금 이제 자동차 정비를 안 하다가 이제 모터홈 쪽으로 전향하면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이제 대오일, 예, 그쪽 위주로 해서 이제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아, 그러셨군요. 미션을, 예, 대우에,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카라반 옵션, 예, 사고차 수리, 뭐,
카라반 옵션. 카라반 옵션 하면은 뭐 후방 카메라 뭐 이런 거 다양한 거.
예, 다양한 게 뭐 그런 쪽 해드리고, 그다음에 사고차, 예, 그것도 해드리고 있고요.
전기를 참 잘하세요, 사실은. 예. 아, 사고차. 그러니까 카라반 사고차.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카라반 사고차가 사실 많이 나나요, 대표님 그게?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그게.
그죠, 그죠.
예.
이제 아니 보니까 사고들은 많이 안 난 것 같은데 가끔 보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있습니다. 예.
그런 걸 여기서 이제 다 하시는군요.
예, 여기서 다 작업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판매도 좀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지금 밖에 있는 것들은 다 저기 이미 판매된 그런, 그죠, 그죠.
<laughs> 판매돼서 수리 들어온 차들입니다, 지금. 예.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번호판도 있고 그래갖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카라반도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예, 맞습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오셔서 상담 받고, 그죠?
상담 받고 이제 원하는 인원수와 금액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해서 맞춰가지고 이제 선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컨설트 해주시고. 사실 그 우리 대표님은 이제 패밀리 카라반의 패밀리시잖아요. 예, 그래서 같은 협력업체에서 저도 그래서 알게 된 거고요.
예, 맞습니다. <laughs>
그쪽도 카라반이 있고 이쪽도 카라반이 있으니까 양쪽 다 여러분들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예.
이렇게 청주에 정비 기술 좋고 잘해주시는 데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예, 그러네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뭐 어떻게 2시간도 안 돼서 뚝딱 하셨습니다.
<laughs>
그죠? 진짜 고생 많이 하셨, 우리 실장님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실장님, 예, 아까부터 저기 화면을 피하셔서 그러시는데, 예, 우리 실장님 잘생긴 우리 실장님, 예, 대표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가장 중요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예, 들어가시죠. 예, 계산하러.
예.
예, 예. 구매해서 장착까지 도움을 주신 천안 툴레 총판과 청주 쉼터 코리아 매우 감사드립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nvenient when they needing a ride. But they are you at when you needing that time? Time. Like watch out, watch out, what you need. Tell me really what you want, tell me what you need. Like watch out, watch out, what you need. Believe none of what you hear or what you see.